자, 이제 동시호가고요. 아유, 우리 체커피님 육 거래일 연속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백만 원 뭐 채우신 건가? 자, 이 파생반 들어오신 지 육 거래일 만에 구십육만 원. 아, 오늘 백만 원 조금 안 됐지만 옵션 매매 백칠만 원에 수수료가, 수수료 빼고 백만 원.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우리 체커피님. 오늘은 사실, 어, 짧게 그 뭐야, 그 라인 안에서만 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어, 체커피님이 굉장히 매매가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이제 매매를, 어, 하, 잘 하시다가, 어, 요즘에 제가 알기로는 요즘에 뭔가, 어, 꼬이셔서, 어, 파생방 가입을 결정하셨다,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데 맞나요, 체커피님? 원래 이제 스스로 잘 하시다가 요즘에 매매가 잘 꼬이, 어, 좀 꼬일 때가 있어가지고, 어, 가입했다 상담 시에 이제 그렇게, 어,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들어오고 나서 육 거래 육 일 됐는데 육 거래일 내내, 어, 계속 지금 백만 원대 수익, 백만 원 선 수익이네요. 연속으로. 야, 축하드립니다. 네. 이게 시, 시너지 효과 최고로 잘 나시는 분이에요. <laughs> 꾸준해야 돼, 근데 이게. 근데, 어, 항상 안 되는 날은 잘 끊는 것도 하셔야 된다. 제가 어제도 누차 강조 드렸죠. 예. 아이고, 기분 좋네요, 체커피님. 아, 근데 시장 좀 내려온다. 오늘은 진짜 짧게 끊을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짧게 짧게 모으는 날이지, 오늘 포지션 뭐 마지막에 내려오긴 하는데 사실, 어, 제가 오늘 장 초반에는, 어, 좀 저항 부근에서 숏을, 숏을 좀 공략해보자라는 뉘앙스를 좀 드렸는데, 어, 시장 상황이 그냥 짧게 끊어야 되는 상황으로 박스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전달해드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자신 없는 경우는 이제 관망하는 거다, 뭐 그렇게 갔는데 마지막에 좀 내려오네요. 엔비디아가 약간 그래도 불안 요소가 있나 봐요. 누군가에게는. 외국인들이 주로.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 다 털었어요. 오늘 들어왔던 거는. 아이고, 체커피님 축하드리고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 아, 이거 제가 한 거구나. 이게 원래 어느 정도 하시던 분들이 시너지를 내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일단은. 그리고 아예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제가 항상, 어, 모의 투자부터 공부하시라고 일단 아예 안 해보신 분들이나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아, 모의 투자는 돈이 안 벌리는데 그게요. 이거 나중에를 위해서 하는 건데, 그죠? 평생 있는 움직임에 나중을 위해서 지금 잃지 않고 모의 투자로 잃어보는 거, 이 진짜 중요한 건데요, 그죠? 나에 대한 투자하는, 공부하는 과정을 그렇게 아까워하면 안 되죠, 그죠? 너무 중요한 문제거든요. 파생은 익숙하지 않으면 모의 투자로 많이 잃어봐야 돼요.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제가 모의투자 가이드라인, 가-, 어, 그 모의투자 가이드 같은 거 저기 정회원 전용 방송 연말에 할 거거든요. 십이월에 할 거거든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모의라고 대충 하면 안 되죠. <laughs> 길망님. 그러면 의미 없습니다. 예. 목표를 세우고 하다가 잃어봐야 돼. 대신에 저는 되게 어, 좀 모의 투자로 꼭 잃어보시라 말씀을 꼭 드리거든요. 벌기만 한때 접근하면 그게 너무 위험해요. 모의 투자로 수익이 잘난 수박, 수, 수, 잘날 확률이 높아요. 내 심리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생각한 매매들을 실전이라고 하고 한번 해보는 거야. 진입을 해보는 거야. 주식은 사가지고 올라가면 내가 아, 수익이 나겠구나, 내려가면 손실이 나겠구나, 이렇게 가늠을 할 수가 있는데 파생은 같은 방향이 같아도 손실이 날 수가 있고요. 그렇죠? 방향이 달라도 수익이 날 수가 있어요. 매도 포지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처음 하시는 분들, 초, 이제 다루, 몇 번 다뤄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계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방향으로 모의 투자를 똑같이, 어, 한번 꾸준히 연습해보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거 봐요. 그건 의미가 없어요, 길망님. 선물 한 달간 존버했다 돈 벌었다. 실제로는 절대로 그렇게 못해요. 그죠? 트레이딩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트레이딩. 그냥 사서 보유하는 거 말고, 아, 오늘 내가 어떻게 진입해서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를 들어 외가격 콜옵션을 샀는데 어 분명히 상승했는데 어 내 거는 녹아있네? 왜 그럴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시는 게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모의투자 무시하지 마세요. 파생 모의투자 위력 엄청납니다. 그걸 해봐야지 어 그게 잡혀요. 주식이랑은 달라. 주식은 모의투자 필요 없어요. 매수 매도만 할 줄 알면 돼요. 그거 모르면 모의투자를 해야 되지만 주식은 달라요. 주식은 없어지는 개념이 아니어서 다르고, 파생은 진짜 제가 모의투자를 항상 강조드립니다. 근데 모의투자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진짜처럼 실전처럼 내가 하고 싶은 매매를 해보고, 이거는 어, 이런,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양매수나 양매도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어, 이거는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은데 해봤더니 어, 다음날 보니까 어, 뭐야, 뭐 녹아버렸네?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음, 왜 녹았지? 에 대한 생각, 그런 것들 있으면 또 질문해 주시고, 어, 파생반이 존재하는 이유들, 어, 꼭 지금 뭔가를 어, 나는 이제 시작했는데 꼭 어, 실전으로 돈 투입해가지고 수익이 나야지, 아니요. 미래에 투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생들 공부하듯 그거 수능 보려고 한 몇 년 준비하는 것처럼 그걸 잘 갖고 놓으면은 나중에 양방향으로 이거보다 좋은 게 어딨어요. 주식은 한 방향으로 올라야지만 되는 건데 하락장에도 수익 날 수 있는 파생이 얼마나 매력적이에요. 급락에도. 근데 그냥, 그냥 하니까 녹아요. 그러니까 위험하다 위험하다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위험해요. 당연히 위험하죠. 근데 절제하고 하면은 진짜 쓸만하다니까요. 여러 가지 분야가 있잖아요. 지수만 보는 것도 아니고 또 여-, 음. 말 그대로 지금, 어, 외환시장에도 할 수도 있고 주식 개별로 위아래 다, 어, 세팅할 수도 있고 뭐 방법이 많으니까. 어쨌든 최커피님 축하드리고요. 네.